안녕하세요. 한평행복입니다. 오늘은 친구랑 구룡포항을 왔네요. 파도가 너무 예쁘게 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안개가 뿌옇게 꼈네요. 파도 한번 보세요. 파도가 너무 시원하게 치고 있네요. 원래 구룡포 바다는 되게 조용한 곳이고 옥색 바다 색깔이 보이는 게 장점인데, 와, 저기 위에 갈매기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네요. 저 갈매기들을 제가 소리를 질러서 다 일어나게 만들어 볼게요. 파도가 너무 멋지게 밀려오네요. 물도 굉장히 맑아요. 밑에 물은. 겨울이라는 느낌이 안 들고 아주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는 것 같아요. 오늘이 우수라고 그러네요. 갈매기들이 조금 있다가 갈매기들을 놀래켜 주려고 가려고요. 오, 바닷물 보이세요? 제가 갈매기들을 저기 앉아있는 갈매기들을 놀래키러 갈게요. 갈매기들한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앉아있는 갈매기들. 야! 유후!
갈매기들 보이시죠? 제가 소리 질러가지고 다 일어났어요. 얘들아 미안해. 후후후. 제가 소리 질렀더니 몇천 마리의 갈매기들이 <laughs> 다 도망가요. 얘들아 미안해. <laughs> 작품을 만들려고 <laughs> 살짝 왔는데 소리 질러, 소리 질렀더니 막 도망가네 얘네들이. 와가지고 갈매기들한테 야! 이렇게 소리 지르려고 그러는데 얘네들이 소리 지르기도 전에 눈치채가지고 다 도망가 버렸네요. 여러 명이서 막 나니까 철새 같기도 하고 까마귀 떼 같기도 하고. 한평으로 바라본 구룡포 바다였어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한평 행복이었습니다.